이곳은 서울시 폐기물 처리장 예정지입니다. 주소는 서울시 은평구 진관동, 서울시 땅이 분명하지요. 그런데 바로 고양시 진입하는 초입이기도 합니다. 네, 가까이 와보니 은평 녹색환경센터 건립 예정 부지라고 적혀있습니다. 바로 이곳에서 몇백 미터 가지 않아 창릉천이 있고요. 창릉천을 건너면 지축기지가 있습니다. 바로 8천여 세대가 앞으로 입주하게 될 고양시 지축지구인 것입니다. 서울시 마포, 은평, 서대문 3개 구에서 발생한 폐기물을 이곳에서 재활용품을 선별하는 처리를 하게 된다고 합니다. 차량이 이쪽으로 진입하게 되면 차량의 정체, 매연, 이쪽에서 발생할 악취, 먼지 등 많은 피해가 예상되는 것입니다.
마포구나 은평구, 서대문구가 소각장이나 재활용선별시설, 음식물 쓰레기 시설 관련해서 서로 분담하는 형식으로 하고 있는데 다 고양시와 연관돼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러한 중대한 사안을 논의도 않고 일방적으로 했다는 것은 지금 이게 70년대도 아니고.
그 당시 2000년도 초, 2003년 그때는 그린벨트고 허허벌판이니까 환경영향평가를 지금 시점에서 해달라 이거죠. 지금 시점에서. 다시 고양시 시민들이 맞는 그 공해 이런 것을 환경영향평가가 어떻게 날 것인지.
고양시는 보도자료를 통해 폐기물 처리시설 설치 반대에 모든 행정력을 집중하고 시민협의체를 구성하는 등 고양시 주민들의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원론적인 수준의 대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동안 서울시는 각종 기피시설들, 화장장, 묘지, 하수처리장들을 모두 고양시에 설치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또다시 폐기물 처리장이 고양시 코앞에 설치된다면 우리 고양 시민들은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